블랙박스 장착만큼 중요한 블랙박스 시스템 펌웨어 아이나비 에프엑스디 구백 뷰 이천십사 년 모델이고요. 디자인도 뭐 세련됐고 <laughs> 디카 같아, 디카. 펌웨어 시작합니다. 음, 펌웨어 팔고, 펌웨어 깔고 팔아야지. 좌측 사이드에 전원 버튼 있고요. 우측에는 메모리 카드, 그리고 이제 바코드 있고, 음, full 에이치디 디지털 레코더라고 써있네요. Dual save technology. 이거 뭐 dual save가 제일 중요하네. 예, 어.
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.
full 에이치디 레코더가 뜨고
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. 약 십 분 소요됩니다.
십 분 소요된대. 얘는 좀 느려. 씨피유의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느려 얘는. 재부팅 시작되면서 이제 이게 진행도 안 보이고 그냥 깜빡깜빡거리다 끝나나 봐. 깜빡깜빡거리고 끝나나 봅니다. 이게 그러니까 아이나비에서 이제 화질 좋은 블랙박스의 이제 시초라고 봐야겠지. 예? 투박하지만 되게 블박스러워요. 단, 단단해 보이고 발열도 잘 돼 있고, 예. 통통하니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 선, 여기 이제 입력 시 이제 부러지지 말라고 파고 들어가 있네요. 예, 외장 지피에스 연결할 수 있고, 중고 하나 좀 더 팔아야지 뭐. 꽤 오래 걸려요 얘는. 또 부팅도 느리지만은 얘는 포맷도, 포맷도 느리고 다 느려 얘는. 어. 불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마냥 걸리네 뭐. 이렇게. 장착만큼 중요한, 예, 펌웨어 업그레이드, 시스템 펌웨어 업그레이드. 파랑, 빨강, 녹색. 파랑, 빨강, 녹색. 요즘 블랙박스에 비하면 좀 잘 만든 것 같아요. 원가도 많이 맥히고, 발열 이런 거 보면 잘 돼 있고, 음, 통풍 구조가 예술이네. 음.
갑자기 어둡게.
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예. 펌웨어를 깔아야 고수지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최신 펌웨어 깔면서 작업하는 거야. 좋네요. 아이나비 최신 업데이트 에프엑스디 구백 뷰 좋습니다.